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좀 드릴 내용은요, 어, 이 차 상승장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 주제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피 코스닥이 현재 횡보세가 좀 기, 길입니다. 길고 상당히 또, 어, 일, 이 년 전에 투자를 했, 했던 분들이, 어, 지쳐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반면에 또 여기서 승자로 남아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기분이 좋으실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건 이 현 상태에서 제가 또 오늘 드리는 말씀은 과거에 이천십 년도에 이 차 상승과 매우 비슷한 매매 동향과, 어, 대외적 흐름과 그리고, 어, 뉴스들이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요, 이 최고점을 형성할 때는요, 어, 긍정적인 뉴스밖에 안 나옵니다. 그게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셔 아시겠지만, 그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과 실제로 와닿아서 실행하는 것과는 천지차이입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어, 상당히 부정적으로 주가를 좀 보고 있어요. 전 세계도 그렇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 증시도 그렇고, 그리고, 어, 이제, 이제 뭐 무조건 올라간다 라는 그런 주의보다는 조심해야 된다, 올라가면 안 되는 이유들이 쭉쭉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금리 인상, 어, 인플레이션, 긴축, 어, 그 다음에 원, 원달러 환율 상승 등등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기업은 예전과 다르게 어마어마한 가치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특히 어디서? 코스닥에서. 과거 지금 뭐 삼천 포인트 가는 이 코스피 지수가, 어, 처음, 처음 올라온 그런 가격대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격대가 온 것만큼 이 코스피 종목들이 그만큼 실적이 좋아지지 않았어요. 그만큼 평균적으로. 근데 제가 말씀드린 평균은 회사다운 회사의 평균적으로 그 내용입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역대 최고의, 어, 이익을 달성하고 하지만은, 어, 이천 포인트, 이천이백 포인트, 뭐 이천육백 포인트대보다는 이천구백 포인트대 정도의 수준이 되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목해야 될 것은 코스닥이다. 코스닥에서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기업들은 어마어마하게 긁고 있습니다. 과거에 천 포인트 갔던 그 이천 년대 초반에 코스닥 지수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에 와 있습니다. 그거를 누가 다 까먹냐면요, 바이오 종목들이 다 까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게 좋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 현재 위치는 이 정도랑 같다고 봐요.
예, 이것도 거의 월봉이기 때문에 일 년입니다. 일 년간 이런 횡보가 보이는데요. 코스피는 장기 횡보의 모습을 앞으로도 좀 보일 가능성이 크고, 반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올라간 만큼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올라간 만큼의 절반 정도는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뭐 천이백 포인트, 뭐 천이백오십 포인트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이때 당시에도 어 뭐 공매도가 풀리고, 그리고 어 지금은 이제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 이런 그런 시그널이었어요. 그리고 계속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항상 부정적인 의견이 많이 나왔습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매매 동향인데, 이때 당시에 이천십 년도의 매매 동향을 제가 보시면요, 뭐 개인이 어 줄기차게 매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어 개인이 매도를 하기 시작하고 어, 어, 외국인이 사는 그런 시그널을 계속 보여요. 이게 계속 지속이 되다가 외국인은 계속 삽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주가가, 주가를 위로 탁 틔우면은 그거를 개인이 그 위에서 사버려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 위의 가격에서 어, 여기서 개인에게 다 떠, 떠넘겨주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죠. 그래서 요, 요 구간은, 요 구간은 개인이 매도를 하고 개인이 박스권을 버티지 못하고 어, 나가 떨어지고, 그리고 이때 벌었던 돈을 다 날립니다. 그래서 그 돈을 싸게 싸게 주가를 매각을 해요. 어, 불안함 때문에. 그 다음에 뭘 하냐? 어, 외국인에게 그걸 넘겨주고 기관에게 넘겨주고 주가가 올라갑니다. 지금 현재의 위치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위치도 보면요, 상당히 지쳐 있습니다. 이건 더 심각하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으니까. 여기서 들어 올리냐 마냐의 싸움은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개인이 지고 있다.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괜찮은 종목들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기관도 매수세가 있지만은 특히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특히 어디서? 아, 코스닥 종목에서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도 이런 모습이 있고 들어올릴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사실 저희가 보수적으로는 잡아야 된다라고 해서 여기 박스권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전에 제가 V자 반등에 대한 내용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 코스닥에서의 앞으로 주도하는 것은 어, 반도체, 비메모리, 소재 관련 종목들, 이차전지, 그리고 개별 종목들이 어, 주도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지금 어, 신고가를 가 있거나 상승 추세로 어, 되돌려 올라가는 그런 걸 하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과거에는 모든 종목이 올라갔습니다. 모든 종목이 올라왔지만 이제부터는 올라간 종목들만 올라가고요. 어, 안 올라간 종목들은 반등에 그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내가 여태까지 배운 것들에 대해서 rebalancing만 잘 한다면, 어, 그만 잘 한다면 수익을 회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코스닥이 지금 이렇게 들어올리는 것들은 많지 않은 일입니다. 흔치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두 달 안 되는 사이에 이렇게 들어올렸기 때문에, 그리고 저점도 강력하게, 어, 지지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분명히 이, 이, 이 머리를 두-, 두들길 거예요. 십일월 달 때. 음, 두들릴 때 많은 분들이 이 구간 안에서, 어, 손절하고 나가거나 아니면은 뭐 익절하고 나가는 그런 상황이 많이 펼쳐질 것이고요. 그게, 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으로 잠깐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어, 볼 수 있고, 지금 보시면은, 네, 이렇게 보시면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개인은, 어, 매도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을 봤을 때, 어, 우리가 헤지의 목적으로는 이제, 어, 외국인들이 선물을 아마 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현물로는 이제 코스닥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뭐 저희 그냥 개인적인 추론이지만은, 어, 뉴스에 귀를 닫-, 닫으시고, 어, 본인이 갈 길을 가신다면은 제가 볼 때는 지금 작년에 벌었던 거 다 까먹지 않-, 않고 갖고 계셨던 분들은 충분히, 어, 들어 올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상바, 상단에서 <clears throat> 매도, 매도는 만약에 대응을 할 수 있으면 대응을 하되, 이게 다시 박스권으로 내려간다? 라는 것은 조금 제가, 어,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천 포인트가 다시 내려간다? 그거는 좀 모르겠고, 음, 여기에서 만약에 다시 상단을 친다면은 짧은 반등으로 이 추세의 형성의 어떤 시작이 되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좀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향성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것을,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점을 여러분 참조하시고요. 어, 아직 뭐 주식시장 끝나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시장이 열리고요. 제가 죽을 때까지 아마 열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포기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어, 공부하시면서 내가 뭘 잘못했는지 확인하시면서 가신다면은 제이 차 상승장에서 우리가 또 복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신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